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네, 옥정중흥.
아, 힘들었어요. 유, 유튜브 동영상 촬영하고 나니까.
음, 많이 힘들었습니다.
음, 근데 전화도 많이 왔어요.
음.
음. 어, 전세 찾는 전화, 분양권 찾는 전화, 여러 가지 전화가 많이 왔는데요.
음.
일단은 분양권은 우리가 거래할 수 있는 날짜가 아직 도래하지 않았습니다.
음.
그래서
근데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음. 화가 난다.
아, 그 날짜가 도래하는 걸.
<laughs> 전매 제한이에요. 에? 네, 전매 제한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돼.
음. 아, 그렇죠.
아.
아직 날짜가 한참 남았죠.
전매 제한은 일정 기간 동안 전매를 금지하는 겁니다.
거래할 수 있는 날짜가.
그러니까요, 지금 계약금 넣으면 되잖아. 계약금도 안 된다고. 음.
그렇죠.
왜 안 되냐고 또 설명해야 돼.
그렇죠.
힘들더라고.
음.
<laughs> 음.
어쨌든 문의 전화는 왔는데 분양권 찾으시는 분들은 좀 기다리셔야 되시고.
음. 그렇죠. 일단 전매 제한 삼십육 개월이기 때문에, 어, 계약금도 먼저 넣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계약금을 먼저 넣으면 그거는 전매 제한을 위반한 게 되는 거예요.
네.
전매를 시작할 수 있는 날짜가 되면 이때부터 계약금을 넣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어떤 사람은 소유권만 안 갖고 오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진 않아요.
음, 네.
예, 계약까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음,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전세 찾으시는 분들이 음. 날짜가 사월, 오월, 유월 음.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전화가 왔는데 사월은 계약할 수가 없습니다. 입주가 오월부터니까.
그치. 근데 오월이라고 또 날짜도 안 나왔어요.
음. 오월 달분도 지금 계약할 수가 없습니다.
음.
날짜가 지정이 안 됐으니까.
그렇죠.
만약에, 어, 이분이 오월 초에 날짜가 정해졌는데 입주는 오월 말이다.
음. 음.
그럼 이분들은 계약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월 달 희망하시는 분들은 입주 날짜, 입, 입주 날짜가 정해져야지 계약이 가능하고요.
음. 또 우리 옥정에 지금 유월 달로 계약이 만료가 되는 애들이 두 단지가 있어요.
네.
그게 한 삼천 가구가 넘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이제 날짜가 조금 미스매치하고, 그 다음에 감정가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음.
뭐 여러 가지를 추정해 볼 수 없, 밖에, 그러니까 감정가가 안 나왔기 때문에 뭘 논하기가 참 어려워요. 대출이 어떻게 나올 거냐, 그걸 어떻게 알아? 감정가가 나와야 되는 거지.
음, 음, 음.
전세는 날짜가 안 나왔기 때문에 언제까지 전세를 계약을 할 수도 없는 입장이고, 그 다음에 일부 은행에서는 또 분양가의 팔십 퍼센트까지 밖에 또 전세가를 산정을 안 해줍니다.
음. 음, 그리고 날짜가 유월이신 분들은 자기 집을 빼서 전화가 온 게 아니고 이제 내가 이 집이 좋을까 시세가 얼마일까 전화가 왔는데 일단 본인 집을 못 뺐기 때문에 빼고 다시 전화를 달라고 했습니다.
음. 음.
집주인이 나가라고 그러는데 계약 연장 안 한다는데 그러면 저긴 얼마인가?
음, 음, 음.
뭐 이런 걸로 해서 전화가 오는 거죠.
근데 그분들은 이제 날짜가 안 정해졌으니까 정해지면은 좋은 집 구해드린다고 했어요.
그렇죠. 어. 음, 일단 자기 집이 날짜가 잡혀야지 그 날짜를 가지고 찾는 거니까. 자기 집 날짜가 안 잡혔는데 덜컥 계약금도 해버리면 자기 집은 못 빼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이 이월이니까 지금 이제 오시는 분이 사월, 오월이 많이 오시고 잔금 날짜가, 이사 날짜가, 그다음에 이제 유월이신 분들은 조금 텀이 있으니까 본인 집들을 이제 빼고 오셔야 되는 거예요.
음, 문제는 이제 유월 달부터 계약이 만료되는 분들이 옥정이 굉장히 많다. 예, 근데 우리는 오월부터 입주다.
네.
예, 요게 좀 잘 맞진 않는다.
네. 그래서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다.
음, 그래서 지금 뭐 분양권 매매 계약을 메이드를 하거나 혹은 계약 전세 계약을 메이드 시키기는 굉장히 어려운 입장입니다.
음.
날짜도 없고, 어, 아무것도 감정가도 안 나왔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런 걸 좀 감안을 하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또 전세 계약을 뭐 진행해 놓은 건 있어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진행하느냐고 좀 몇 분 전화 드렸죠.
어, 전화 드렸죠. 그런데, 어, 이것도 또 문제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오히려 선제적으로 저한테 공격을 하시더라고.
그렇죠. 음.
내가 얼마까지 해줄게.
음. 알아서 다 알아보고 정리해서 <laughs> 가, 음.
예. 음, 음. 근데 경험이 없으신 분한테 제가 퇴짜를 맞았어요.
많이 맞았죠.
음, 전화를 했더니 어, 자기는 그 금액이 못 넣겠대.
<laughs>
자기가 얘기한 금액인데 다른 부동산에 전화했더니 더 받아준다 그랬대요.
음, 음, 음.
아, 그렇게 하시라고 그냥.
음, 음. 그렇죠.
예, 그렇게 하시라고 뭐.
그렇게 해야죠.
그래서 오히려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판단이 빠르고, 음, 먼저 선제적으로 이제 공격을 하는 반면에 적극적이고, 어, 근데 경험이 좀 없고 이번에 임대인이 처음이신 분들이 오히려 조금 갈팡질팡하고, 어, 중심을 못 잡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음, 적극적이시죠. 네. 네. 음. 많이 고민을 하셔요. 음. 네.
이게 좋은 건가? 뭐 이런 거죠.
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지금 구-, 판단이 안 서는 거야.
어, 좋은 건가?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내가 좋은 건데 괜히 전화했나?
음.
어, 이분한테 이거 좋은 걸 줬는데 왜 이런 반응이 나오지?
그래서 어쨌든 뭐 물건을 찾으시는 분의 전화가 많이 왔지만은 지금은 어, 일단은 날짜 상황에 맞춰서 좀 기다렸다가 계약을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인 시기예요.
음. 그렇죠. 이제 탐색전이죠, 탐색전.
네.
그래서 중흥은 언제부터 되는지, 지금 얼마를 달라고 그러는지, 어, 날짜는 내가 어느 정도 날짜인데 그 정도만 가능할 건지, 어, 그 다음에 감정가 어떻게 잡혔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탐색전을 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모양이 나오면 이제 윤곽이 드러나면 감정가도 나오고 자기 날짜도 잡히고 자기 더, 자기 집도 계약이 되고 이렇게 윤곽이 잡히면 이때부터는 활발하게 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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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서 임대인분들은 물건을 내놓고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임차인분들 오월에 날짜 잡히신 분들도 이제 날짜가 확정이 되면 제가 전화를 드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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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임차인분들도 좀 더 기다리시고.
음. 그래서 조금, 어, 마음을 좀 여유롭게 가지셔야 된다.
네.
사실 옥정 신도시하고 지금 날짜가 전체적으로 이게 완전히 일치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세고 뭐 분양 건 전매고 이걸 다 메이드 시키기가 좀 쉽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네. 음. 네.
일단 분양권 자체도 감정가가 나와야 얼마 정도 대출이 되는지, 자기가 얼마를 지불해야 되는지, 손에 얼마가 있어야 되는지가 결정이 되는 거니까.
음. 그쵸. 음, 음, 음.
아, 그래서 너무 그 매도인분들도 어, 급하게 생각하셔봤자 아직도 아무것도 되는 건 없다.
음.
결정된 게 없는데 뭐.
음.
음.
일단은 그 여기 인근에 사시는 분들은 내가 자금을 얼마를 준비해야 될지 그런 걸 좀 알고 계실 수 있지만은 외부 분들은 몰라요.
음. 음. 아무 생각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외부 분들은 본인이 자금을 어떻게 마련해야 되는지 또 설명이 필요하고, 그러면 내가 그게 적합한지 그거부터 타산을 맞춰봐야 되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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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광고를 많이 하잖아요.
네.
어, 이제 내가 제일 좀, 좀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은 뭐냐면, 거기는 집값이 얼마예요? 거기는 어디를 얘기하는 거지 도대체?
음. <laughs>
여기는 옥정 신도시고요.
네.
삼십사 평으로 한 육억 조금 넘습니다.
음.
그러면 전화가 끊기더라고.
아.
<laughs> 혹은 뭐 이렇게 비싸요? 라고 하고, 아니 집값 비싼 걸 왜 나한테 얘기해?
음.
내가 집값을 결정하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예, 이제 그런 게 조금 항상 적응이 안 되더라고 나는. 음, 그냥 아 그러면 그분들도 전화를 돌리기 전에 네이버 부동산을 한번 보고 오면 좋지 않을까.
음. 음. 손가락이 먼저 가는 거지.
예, 예, 거기는 얼마예요?
<laughs>
그러지 말고, 어, 내가 막 반대로 전화해서 너한테 전화해서 거기는 얼마예요?
음.
그러면 너는 어떻게 대답할 거예요? <laughs> 일단 소비자들도 너무 개념 없이 그냥 전화통도부터 돌리지 말고 네이버 부동산 가갖고 실거래가 어떤지, 밖에 나온 게 어떤지 자기가 먼저 분석하는 건 필요하다.
네. 음. 네.
예. 그냥 여기 돌려갖고 거기는 입지가 어떠냐 뭐 눈 감고 전화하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이 너무 많다. 예.
음.
그래놓고 뭐 입지가 나쁘다고 사기쳤네 어쩌네, 이거는 본인의 책임이다. 음.
음.
전세 가격이 비싼데 싼데 그것도 역시 본인의 책임이다. 예. 그래서 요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좀 먼저 미리 조금 그 입지라든가 이런 것들 지도로 보고, 네이버 부동산 보면 다 나오잖아요.
음.
시세를 얼마나 좋아.
음. 그쵸.
예, 그걸 보시고 어느 정도 판단을 하시고, 어, 그다음 집값도 어느 정도 아시고 본인의 집값에 맞는 곳으로 전화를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쵸.
외부에서 바라보는 양주 옥정이 어떤지는 저도 잘 알아요.
음.
그렇지만 이 부근에서는 옥정이 지금 회천은 입주를 안 했으니까 현재까지는 옥정이 최상급지입니다.
네. 음.
그리고 소득도 가장 높은 분들이 일로 좀 와서 사, 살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점들도 좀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서울 촌놈들은.
음.
예.
<laughs> 어쨌든 우리가 중흥 S클래스 도, 내부 동영상을 올리고 뭐 전세 매물 올리고 반응은 좋았고요.
음. 음.
음.
구체적으로 계약을 가려면은 조금 기다리셔야 되는 거고, 반응, 반응은 좋았으니까 입지도 좋다고 그러고 내부 구조도 좋다고 그러고 그랬으니 이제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예, 이제 중흥만 광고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대우 푸르지오 이편한 일 차 뭐 광고물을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렇죠. 중, 음.
왜냐하면 거기 있는 분들이 집을 빼야지 중흥이나 이런 데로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푸르지오 뭐 지금 전부 다 뭐 이편한 사 차, 이편한 이 차, 대방 일 차 저희도 다 준비를 해놨으니까 요거를 계속 조금 조금씩 홍보를 할 거예요.
음, 음. 그, 음.
그러니까 여러, 예.
그래야지 우리 유월에 만기이신 분들도 빼고 오고 다른 단지에 있으신 분들도 빼고 중흥으로 건너가시니까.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저희 유튜브 보고 다른 분들이 야 거기 입지 어떠냐 그러면 저희 유튜브 부동산 이편한 일 차는 이런, 이런 입지야 뭐 저런 입지야 이렇게 링크를 시켜줘서 홍보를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면 이 안에서도 이동이 빨리빨리 일어나고, 그렇죠.
그렇죠. 음, 수월하게 이제 서로 순환이 되는 거죠.
어, 서로 어렵지 않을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뭐 줄줄이 그냥 뭐 쓸데없는 얘기지.
음, 근데 이제 너무 많은, 이 많은 분들한테 전화를 해서 다 설명하기가 물건도 많이 나오고 찾으시는 분도 많으니까 좀 우리 보시는 분들은 계속 보시니까 참고하시라고.
음. 나는 그런, 나는 그런 전화 좀 안 왔으면 좋겠어. 거기는 얼마예요? 거기가 어딘 줄 아세요? 거기가 어딘지는 모른대. 근데 뭐 전화해서 얼마냐고 물어봐.
아니, 그 <laughs>
<laughs> 난 그런 전화 좀 안 왔으면 좋겠어. 아우 힘들어.
동영상 보니까 <laughs> 더 그 집이 마음에 드는 거지.
음, 음. 어, 그 집이 마음에 드는데 거기는 뭐냐고 거기.
응. 거기가 어딘지를 모르고 <laughs> 전화하신 분들이 있어.
<laughs> 어, 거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예, 예.
어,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